안녕하세요. 김경훈 기타교실입니다. 자, 저는 오늘 혼자 즐기는 추억과 낭만의 통기타 4권에 들어있는 정말 오래된 7080의 통기타 곡이죠. 작은 새라는 곡을 택했습니다. 어니언스가 불러서 공전의 히트를 쳤던 그야말로 이 통기타 곡에서의 매력적인 곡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전주곡 4마디는 제가 이렇게 독주로 편곡을 해 놓았습니다. 원곡을 들어보게 되면 4마디를 3번 반복하는데요. 실제로 자신이 연주를 하거나 버스킹을 할 때는 제 생각엔 2번만으로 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우선 끊김없이 제가 연주를 하고요. 하나씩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 반복하면 되겠죠. 자, 처음에 이제 A 마이너 코드를 누르고요. 5번 줄부터 이렇게 이제 아르페지오로 긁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선율 부분을 퉁기게 되었죠. 적당히 여기는 한 박자와 그 다음에 이제 16분음표 반박자를 쉬고 라시도가 들어갑니다만 여기에서의 한 박자는 큰 의미는 없고요. 충분히 쉬었다가 시작하면 되겠어요. 그럼 쿵, 라, 시, 도, 미, 도, 시라니까 엄지로 쿵, 라, 시, 도, 미, 도, 시, 라. 뭐 별건 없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라를 떼지 않습니다. 그리고 시, 개방, 도. 그러면 라하고 도가 여기에서 다 눌러져 있는 상태가 되겠죠. 그대로 두고요. 1번 선에 미. 그러면 도는 저절로 나오니까 도로 퉁겨주시면 되겠죠. 그리고 도를 떼버리고 시. 그리고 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 눌러져 있는 상황이 되겠죠. 뭐 흔히 이걸 우리가 기둥손이라는 표현을 쓰긴 합니다만 반드시 그래야 될 건 없습니다. 그냥 그렇게 두어도 좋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고요. 또 이 도도 역시 마찬가지죠. 이 도도 여기까지 그대로 두는 것도 손을 뭐 계속 뗐다가 붙였다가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안정감이 있겠죠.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단순해지죠. 떼고 붙이고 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요.
울림도 좀 더 이게 연결이 되니까 좀 몽환적으로 울림이 좀 더 좋다고 말할 수 있어요. 네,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. 네, 코드는 뭐 참고만 하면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. 코드를 누르는 것은 아니고요. 자, 솔을 눌러주자마자 2번 선 개방과 동시에 시, 그리고 라, 그 다음에 라 떼면서 솔 퉁겨주시고, 그리고 해머링으로 라. 이제 계속해서 이 솔은 떼면 안 되겠죠. 그리고 시, 자, 시라 솔 라 시. 네, 그리고 베이스 솔 한 번 더 퉁기고요. 계속 솔은 끝까지 가야 되겠죠. 쿵, 시 2번 선 개방, 그리고 솔, 시, 시, 라, 솔, 시. 자, 솔 떼지 마시고, 시, 솔, 시, 시, 라, 솔, 시. 여기에서 새끼손가락 솔은 뭐 어느 시점인가 떼주시면 됩니다. 빨리 떼버리면 끊김이 바로 표가 나니까 연결이 좋지 않아요. 이 정도쯤 와서 이 라를 누를 때 솔을 떼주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아요. 이렇게, 그죠? 네, 그리고 세 번째 마디 가면 베이스 파와 3번 선의 라 두 개를 동시에 누르자마자 라, 그리고 이제 이 파는 계속 이제 눌러져 있어야 됩니다. 라, 솔, 파, 솔, 라, 라, 솔, 파, 솔, 라. 뭐 많이 어렵진 않습니다. 조금 주의가 필요하겠죠. 라. 자, 파 떼지 마시고 솔, 파, 솔, 라. 네, 그리고 이제 여기 파에 와서는 바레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네, 뭐 클래식 기타에서는 세하, 세히야 이렇게 얘기합니다만 여기서는 덮는 게 좋겠죠. 쿵 덮어서 이 시를 개방을 쓸 수 없기 때문이에요. 상황이 시를 개방을 쓰게 되면 좀 복잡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쿵 여기서 덮어주시고 라는 눌러져 있죠. 쿵, 라. 조금 이제 어렵습니다만 뭐 새끼손가락으로 뻗어서 3번 선의 시. 네, 그리고 시는 이제 부담스러운 거 떼버립니다. 2번 선의 도. 도는 발에 안에 눌러져 있죠. 이때까지 라는 눌러도 되고요. 떼도 됩니다. 파, 라, 시, 도, 레, 도, 그리고 시, 라.
저는 이 라를 떼지 않고 있었습니다만 한번 보시죠. 자, 바레를 하자마자 쿵, 라, 시, 도, 레, 도, 시, 라. 조금 부담스럽고 여기 이제 아귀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가야 되겠어요. 이런 경우에 이 파소리가 끊어지지 않도록 유지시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전체 바레가 잘 이제 진행이 되어야만 삑사리가 나지 않고 버징이 안 나는 깨끗한 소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기타가 1플랫에 이 너트 바로 앞이기 때문에 이 줄의 높이, 액션이 적당하게, 너무 높으면 사실 거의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기타가 세팅이 잘 되어 있는 기본기를 갖추어야 합니다. 이번 기회에 자신의 기타 1플랫의 높이를 정확한 어떤 그런 지나치게 높지 않고 또 지나치게 또 낮으면 안 돼요. 세팅이 되어 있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다시 보시면 이렇게 되겠죠? 이 파가 음이 이렇게 잘못하면 여기 누른다고 힘이 빠져버리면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떼면서 개방현이 되겠죠. 6번 선과 2번 선 개방현 치고요. 도는 해머링으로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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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네 번 연이어서 해머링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. 네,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반복하면 되겠죠. 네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끊김없이. 이렇게 되겠죠. 네, 그리고 나서 이제 A 단조, A 마이너 곡이지만 마지막 이 다섯 번째 마디에서는 A라고 하는 밝은 화음으로 전주를 마무리하더라고요. 한참 이제 쉬었다가 1A 마이너로 들어가서 고요한 밤 하늘에 이렇게 이제 노래가 진행이 되는 것이죠. 정말 아름다운 곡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전주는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전체 노래의 반주 파트 그리고 간주 부분까지 다음 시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